오늘 말씀은 시편 십구 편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상이 크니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시편 십구 편 중에서 십 절 십일 절은 주제라고 할 만큼 아름답고 복된 성경 구절입니다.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사모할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여기서 금은 아른아른거리다, 빛나다라는 뜻으로 아마 금이 빛에 반사되면은 아른거리고 빛나기 때문에 금이라 이렇게 이름을 붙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많은 정금보다 더사모할것이며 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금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최상의 순금인데 그 순금이 넘치도록 많이 씁니다. 그런데 그 넘치도록 많은 순금보다 더 원하고 갈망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 시편 저자는 고백하고 있어요. 정말일까요? 요즘에 골드바를 몇 개씩 사놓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왜 금붙이를 사다가 금고에 넣어둘까요? 그 이유는 금값은 시대가 지날수록 값이 더 올라가고 그 금의 가치는 어떤 시대 또 어떤 환경에서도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 골드바 백 개가 있는데 이 골드바 백 개와 하나님의 말씀하고 맞바꾼다면 과연 우리는 골드바 백 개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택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는 골드바를 택하고 택하지 않고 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고 가치의 문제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골드바 백 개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모한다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인생의 가장 귀한 가치로 만들어 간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금이나 은이나 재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금을 판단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가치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더 올라가 있어야 된다는 뜻으로 이렇게 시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당장 금괴를 택한다면 우리 인생의 가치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금으로 판단되어진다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금덩어리가 있는데 나는 금덩어리를 택하겠다. 그러면은 내 인생의 가치를 금덩어리로 판단해 주시오, 이런 뜻입니다.
결국 금이나 재물로 가치가 매겨진 인생은 금과 재물이 없어질 때 그 인생의 가치도 똥처럼 버려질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금덩어리, 금괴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치 있게 여기고 택하겠습니다. 그렇게 만약에 우리가 선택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인생의 가치로 삼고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 금을 택할 것인지 버릴 것인지를 결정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한 가치로 믿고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 것이다. 이렇게 하면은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무엇처럼 빛나게 됩니까? 금처럼 빛나게 될 것이다 하는 뜻입니다. 또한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꿀은 그냥 꿀이고 송이꿀은 우리식으로 한다면 토종꿀 혹은 산에 있는 나무나 바위에서 채취한 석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무에서 채취한 꿀은 목청이라고 그러고 돌에서 바위에서 채취한 꿀은 석청이라고 합니다. 이 송이꿀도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순전한 자연산 꿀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송이꿀보다 더 달콤하고 행복하다 이렇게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산에서 꿀을 채취하는 자연인들이 벌이 만들어 놓은 꿀을 찍어서 맛을 볼 때 그 행복한 모습이 아주 그 얼굴에 가득 찬 것을 티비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달콤 쌉쌀한 맛이 얼마나 맛있어 보이는지 아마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꿀맛인 것 같습니다. 세례요한은 광야에서 이 송이꿀 석청을 먹으면서 주의 길을 예비했다고 그랬습니다. 시편 저자는 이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순금보다 가장 달콤하고 행복한 송이꿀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값지고 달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당시에 애굽에서 은금 패물을 가지고 나오도록 했는데 은금 패물을 모아서 어떻게 했습니까? 광야에 성막을 지었는데 그 당시 가장 고급스럽고 가치 있는 재료로 사용하도록 했다 하는 것입니다. 성소와 지성소는 온통 순금으로 치장되었습니다. 순금으로 입힌 법궤와 순금으로 만든 구름 모양, 순금으로 만든 등, 순금 향단, 순금으로 입힌 떡상. 금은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상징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금으로 성소의 기명들, 거룩한 기명을 덧입히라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 대신 금을 가지려고 발버둥을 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인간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금은 하나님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금을 보면서 인간들은 영원하고 무한한 가치를 지니신 하나님을 그리워하고 하나님처럼 영원히 빛나기를 원한다 그 말입니다. 이 세상에서 인간의 마지막 가치는 금입니다. 그러나 금을 넘어서 영원한 가치는 하나님에게 있다는 사실을 이 시편 저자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자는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모하고 열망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느낄 수 있고 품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 깊숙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금은 우리가 소유할 때 가치가 있고 꿀은 우리가 먹을 때 맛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듣고 지키고 내 영혼에 깊이 새길 때 그때 그 말씀의 가치가 있다 그 뜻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모세오경인 토라를 배운다고 합니다. 토라를 새긴 목판 위에 꿀을 발라서 아이들이 꿀을 핥아먹게 합니다. 그러면 꿀을 먹는 동시에 토라가 보여지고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여호와의 율법인 토라를 꿀처럼 달다고 그 감각에 새기게 된다 그래요. 참으로 아이들이 공부하게 만드는 기술이 탁월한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꿀맛의 감각으로 학문을 익히게 됩니다. 그래서 학문은 달다, 배우는 것은 달다, 이러한 감각적인 느낌으로 공부를 한다 그래요. 실제로 여호와 율법을 익히기 위해서 꿀을 먹게 하는 것인데 결국 꿀맛보다 달콤하고 행복한 것은 여호와 율법을 배우는 일이 된다라고 유대인 아이들이 자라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아이들 공부시킬 때 꿀을 바른 글자판을 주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다윗은 이러한 유대인들의 기억들을 상기하면서 시편 독자들에게 어필하고 있는 것입니다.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 여호와의 말씀이며 꿀 곧 송이꿀보다 더 달콤하고 행복한 것이 하나님의 계명이다. 다윗은 순금보다 더 귀하고 송이꿀보다 더 단 하나님의 말씀의 사용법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금은 잘 가공해서 금반지나 금목걸이, 금귀걸이를 만들 때 반짝반짝 빛납니다. 꿀은 그 꿀을 먹을 때 우리 몸이 건강하고 행복해져요. 여호와의 말씀은 경계를 받고 지킴으로 찬란한 빛을 발하며 그 행복함이 넘쳐흐른다. 각각 용도가 다르죠. 금은 몸에 걸침으로, 꿀은 먹음으로, 여호와의 말씀은 듣고 지킴으로 그 가치가 행복함이 넘쳐오른다는 뜻입니다. 또 주의 종이 이로 경계를 받고 이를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여기서 주의 종, 주의 종이라고 하는 것은 다윗은 자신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절대자요, 지존자요, 전능자요, 창조주, 심판주로 믿기 때문에 다윗은 자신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시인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은 자기가 어떤 신분이든지 하나님 앞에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종은 주인의 명령이나 뜻에 절대 복종하며 주인을 기쁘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다윗이 왕이라 하더라도 여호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라고 했다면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복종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종은 자신의 감정이나 소망을 따르지 않고 오직 주인이 원하는 것을 해주는 사람이 종입니다. 왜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종이라고 했을까요? 아무 의지도 감정도 목표도 뜻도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사는 것을 원했을까요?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인식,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가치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신을 가리켜 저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은 완전하고 부족함이 없고 풍성한 은혜와 사랑과 기쁨이 충만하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스스로 자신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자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상 하나님은 그를 믿고 의지하는 자를 종으로 부르지 않아요. 하나님은 자신을 따르고 절대 복종하는 자들을 나의 기뻐하는 자, 나의 사랑하는 자라고 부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라고 고백한다고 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종처럼 부려먹고 노예처럼 부려먹다가 쓸모없으면은 그냥 발로 뻥 차버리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만약 우리가 마귀를 주인으로 섬기고 마귀의 종이 되어서 마귀에게 나는 사탄의 종입니다 이렇게 고백했다면 마귀는 우리를 노예처럼 죄 가운데 쾌락에 빠뜨려서 부려먹다가 나중에 쓸모없으면 발로 뻥 차서 지옥으로 떨어뜨리고 말 것입니다. 이 세상의 폭군들과 악한 권력자들이 자기의 수하에서 부리던 자들을 내어버리듯이 그렇게 하나님이 무자비하게 당신의 종들을 취급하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라고 자신 있게 두려움 없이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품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죽도록 충성하고 따르는 자들을 노예나 종이나 하인이라 하지 않으시고 친구라 혹은 사랑하는 자라 혹은 나의 백성, 나의 거룩한 성도라고 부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귀히 여기시고 이뻐하신다고 해서 우리가 버릇없이 하나님의 수염을 잡아 흔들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건방진 종, 못돼 먹은 종은 주인에게 벌을 받게 되어 있어요. 자기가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사람들 앞에서 권력을 휘두르고 하나님의 영광을 대신 가로채는 못된 종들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크고 놀라우신 만큼 우리는 목숨을 다해서 성품을 다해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욱 섬기고 순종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종의 참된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주의 종이므로 주의 말씀으로 경계를 받고 지킨다고 말했어요. 경계를 받고라는 말은 훈계와 가르침을 받고 영혼이 성령으로 밝아지고 그래서 삶이 빛나게 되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를 가르치고 깨우쳐주고 빛나는 삶으로 인도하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와 맛은 그 말씀을 자기 안에 모셔드리고 지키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지킬 때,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다윗의 삶의 가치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빛이 난다 그 말입니다. 다윗이 이 세상에 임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지킬 때 말씀의 가치와 영광을 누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금은 장신구를 만들어서 착용할 때 가치가 있고 송이꿀을 먹을 때 그 가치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마음에 새길 때 그 가치가 빛을 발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편 저자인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왕국의 왕이 자신을 종이라고 자칭합니다. 다윗은 모든 왕들을 여호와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세상의 왕권을 세우시고 권력을 허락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는 왕은 행복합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믿지 않은 왕은 그가 아무리 큰 업적이나 권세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불행합니다. 세상을 제패하고 그리고 엄청난 영화와 권세를 누린 대황제라 하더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 것을 알지 못하고 자기의 권력을 여호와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자는 가장 불행하고 불쌍하고 비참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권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 추락은 더 비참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 미터 높이에서 떨어지면은 살짝 다리를 삐거나 타박상 정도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십 미터에서 떨어지면 최소한 중상, 뼈가 부러지거나 갈비뼈가 나가거나 죽거나입니다. 근데 백 미터에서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온몸이 찢어지고 부서져서 결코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알렉산더, 나폴레옹, 히틀러, 하늘을 찌르는 권력과 광기를 가지고 있는 권력자일수록 그 추락은 비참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종이라고 낮춘 것입니다. 종의 자리는 올라가면 올라갔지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습니다. 저는 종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올라갈 자리만 있다 그 말입니다. 다윗이 자신을 주의 종이라고 칭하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최고로 대우해드리는 접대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종이라고 하는 것은 비굴함과 비하가 아니라 겸손이요 미덕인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으니 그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기를 비하시고 겸손하게 인간과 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종의 형체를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겸손과 겸허의 표상이 되는 것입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며 경배함으로 최고의 예우를 아기 예수에게 드렸습니다.
그가 비록 거지거나 비천한 자 하더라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자신을 스스로 종이라고 여길 때 하나님은 그 거지의 경배를 다윗 왕의 것과 똑같이 받으신다. 내가 신분이 높고 돈이 많고 잘났고 상관이 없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저는 하나님의 종입니다라고 고백한다면 나의 고백은 다윗의 고백과 똑같아질 것이라 그 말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바사왕 고레스가 하나님의 백성을 자유케 하라는 명령을 받고 종처럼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고레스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 기름 부음 받은 고레스, 나의 목자, 나의 종이라고 칭하셨습니다. 그가 왕이든 거지이든 식자든 무식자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종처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상을 주실 것이라는 뜻입니다. 상이 크니이다. 여기서 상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어떤 일의 마지막에 주어지는 보상이며 영원한 보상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또한 발뒤꿈치라는 의미가 있어서 모든 일의 맨 마지막에 따라오는 상이 여기서 다윗이 말하는 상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훈계로 받고 지킴으로 어떤 상을 바라보았을까요? 모든 일이 끝난 후 맨 마지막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평가인 하늘의 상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요한계시록에서는 상을 하나님께서 각각 사람에게 주시는 선악간의 마지막 판결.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상은 그냥 중간 평가가 아니에요. 그 이번에 한번 줄게. 그게 아닙니다. 맨 마지막 선악간의 마지막 판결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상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얻는 칭찬이나 상은 사람들 앞에서 사람들이 주는 대가인데 상금이나 또는 하사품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도 역시 잘했다고 칭찬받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주는 대가나 보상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상을 결코 대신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진짜 상은 마지막 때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며 진짜 벌은 하나님이 마지막 때 내리시는 천벌이에요. 하나님 앞에 서서 심판대 앞에서 받는 마지막 상벌은 그 후로부터 영원히 영원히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세상에서 사람들의 칭찬과 비난 또는 판단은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다. 그러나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서서 받는 상벌은 영원함으로 매우 매우 중요하다. 우리가 이런 인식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현재 우리가 살면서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비난을 받고 또는 사람들에게 어떤 대우를 받는 것에 우리가 목매달면 안 돼요. 거기에 집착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그냥 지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아요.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받을 판단이 매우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상받을 것을 기대해야 됩니다.
세상에서는 공부를 잘하고 노력하고 또는 꾀와 재치를 잘 부려서 사람들 앞에서 인정을 받으면 칭찬과 상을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상은 그런 종류의 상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에게 우리가 받을 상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맞게 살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렸는가에 따라서 상과 벌이 나눠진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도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지 말라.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이 보시고 은밀한 중에 갚아주시리라. 예수님은 세상에서 사람들이 받는 칭찬과 상은 다 가짜라고 말씀하시고 마지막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진짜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은 예수님을 만나보지 않았지만 성령으로 그리스도 예수님의 교훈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제가 세상 사람들의 칭찬과 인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상을 바랍니다. 그 상이 제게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